8. 쌍곡선의 방정식 보겠습니다. 쌍곡선의 방정식은요, 크게 두 가지 종류가 있어요. 첫 번째, 두 초점 C, 0, 마이너스 C, 0에서의 거리의 차가 2a인 쌍곡선의 방정식은요. 예를 들어서 초점이 C, 0과 마이너스 C, 0이 있고요. 자, 쌍곡선을 그리면은 쌍곡선은 이렇게 점근선이 있습니다. 여기 따라가는 이런 모양의 그림 그려져요. 자, 이 쌍곡선의 식이 이렇게입니다. A제곱분의 x제곱 빼기 b제곱분의 y제곱은 1. 여기 플러스일 때가 우리 타원을 보면 이거 플러스죠. 이게 마이너스가 되면 쌍곡선이 돼요. 쌍곡선이 되고 이때의 특징이 뭐냐면요. 그러니까 거리의 차가 2a가 됐죠. 요 좌표가 여기가 a가 됩니다. 마이너스 a 해서 거리의 차가 주축의 길이 2a와 같은 이 점이 a가 되고요. 그 다음에 이 점근선이 있는데요. 점근선에 이렇게 연결시켜 보면 여기가 b가 돼요. 그래서 이 점근선의 식이 y는 a분의 bx, 이거는 y는 마이너스 a분의 bx. 점근선 이렇게 두 개가 나옵니다. 그리고 A, B, C 사이의 관계식이요. C가 제일 커 보이죠? 외울 때 이렇게 외우면 돼요. C제곱이 A제곱 더하기 B제곱과 같다. 이것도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이번에 초점이요. 0,c, 0, 마이너스 c. 초점이 이쪽에 있는 0,c, 0, 마이너스 c 이렇게. 그러면 쌍곡선이 이런 식으로 그려집니다. 이렇게. 자, 그리고 거리의 차가 2b인 쌍곡선의 방정식은 a제곱분 x제곱 빼기 b제곱분의 y제곱은 마이너스 1. 자, 이거와 똑같은데 이 부분만 마이너스 1로 바뀌었죠. 플러스 1이었던 게 마이너스 1. 그래서 여기가 마이너스가 되면은 초점이요. 초점이 0,c와 0, 마이너스 c. 그래서 그림이 이런 식으로 그려집니다. 자, 이때 이 값은요 b가 되고요. 여기는 마이너스 b. 그래서 이 주축의 길이가 2b. 거리의 차가 주축의 길이와 같다 그랬죠? 거리의 차가 곧 2b 또는 주축의 길이가 2b인 쌍곡선이 되고요. 자, 이렇게 만나면 여기가 a가 돼서 마찬가지 점근선 식은 y는 a분의 bx와 y는 마이너스 a분의 bx가 돼요. 그러니까 점근선 식도 똑같아요. 똑같고, 자, c 값이 a, b에 비해서 커 보이죠? C제곱은 a제곱 플러스 b제곱. 그래서 요거는 얘와 같죠. 똑같기 때문에 그냥 쌍곡선은 무조건 c제곱은 a제곱 플러스 b제곱이다 라고 외우시면 되겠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요. 만약에 3의 제곱분의 x제곱 빼기 4의 제곱분의 y제곱은 마이너스 1. 이 도형을 그려라 그러면요. 일단 여기 마이너스고 여기 마이너스 1이죠. 일단 마이너스면 쌍곡선이 돼서 이 둘 중에 하나 모양이 될 거고요. 우변이 여기가 마이너스 1인 경우는 이쪽 모양이 되겠죠. 이렇게 되고요. 이때는 이제 a 값 3, b 값 4. 여기 a 값이 여기가 4가 3이 되고요. B 값이 여기가 4가 됩니다. 그러면 c제곱이 a제곱 더하기 b제곱이니까요. 이거 두 개 더하면은 9 더하기 16해서 25. C 값은 5. 여기가 5. 0,5와 0, 마이너스 5가 초점. 그리고 그 다음에 여기 점근선의 방정식은 y는 여기가 3분의 4x와 이건 마이너스 3분의 4x가 되겠죠. 두 개 나옵니다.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